네, 안녕하세요. 초정약수 농원의 새싹삼 새로 입점하셔서 입점 세일 주셔서 주문했습니다. 음, 안내지 보니까요. 초정약수 새싹삼은 지하 백오십 미터 암반수로 재배하고 무농약 화학비료를 사용하지 않는 그런 판매글이 있어요. 일단 글만 보니 어, 신뢰가 가는데요. 어, 일반 그 인삼뿌리보다 새싹삼은 사포닌이 되게 많다고 해요. 포장지를 걷어내면 이끼 이불을 덮고 이렇게 백뿌리가 이렇게 예쁘게 담겨져 왔습니다. 이게 대짜인가요? 어, 좀 가늘긴 한데요. 아마 새싹삼은 좀 작으니까 생걸로 공복에 두 번 먹으면 좋다고 들었어요. 어, 요즘 같은 그 면역력이 향상되면 좋을 시기에 가족들이 모두 건강하게 어, 그 이 새싹, 새싹삼 먹고 건강을 잘 지켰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